려하 려독입니다. 우선 현재 존버 중이신 분들께 심심치 않은 위로의 말씀을 올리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 원자재 가격 상승 및 부품 생산의 차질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부품 부족 현상이 발생했고 해외 국내 할 거 없이 모든 부품 가격이 상당히 오른 상태이며 심지어는 해외 부품 부족 현상이 국내보다 더 심해 국내 가격보다 더 비싼 상태라 직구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당장 옆나라 중국만 보더라도 그래픽카드 가격이 국내보다 보통 10% 정도 비싸게 판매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려독 컴퓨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월간 견적의 가격을 최대한 싸게 맞춰드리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2월 월간 견적의 모든 추천 PC는 다나와 최저가 대비 최소 만원에서 최대 15만원 이상 저렴하게 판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우신 모든 분들 힘내세요. 파이팅! 여러분, 월간 견적 영상 보실 때 견적서랑 가격만 나오니까 PC의 생김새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으시죠? 내가 구매할 PC의 왁구가 상타치인지 씹다 뱉은 껌 마냥 개 빻았는지 케이스를 일일이 검색하시는 것도 귀찮으실 것 같아서 이번 견적에 PC 이미지까지 함께 포함을 시켜봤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당부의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리는 견적은 려독 컴퓨터에서 직접 조립 및 테스트 후에 추천하는 견적이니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려독 컴퓨터에서 PC를 구매하시면 장패드, 마우스, 키보드 등 제품에 따라 소정의 사은품을 증정합니다. 려독 컴퓨터는 조립 후 모든 정품 부품 박스를 함께 보내드립니다. 부품 박스들 보고 조립 안 됐는데요? 이러면서 놀래지 마세요. 앞으로 보실 견적과 금액은 부품들과 조립비가 포함된 금액이지만 이외에 소프트웨어 비용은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소프트웨어 세팅 비용은 사이트에 있는 옵션을 통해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견적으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 30만원대 PC입니다. 이 제품은 부동산 등 사무용 PC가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일반적인 웹서핑, 유튜브 시청도 가능합니다. 게임 성능은 그닥 기대하지 마세요. 그리고 SSD가 120기가라서 용량이 적다고 생각되시면 만원 정도 더 추가하셔서 240기가로 옵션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40만원대 PC입니다. 앞서 보신 견적처럼 사무용 및 주식용 PC입니다. 작년부터 주식으로 재미 보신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지 요즘 저희한테 주식용 PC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최근 들어서는 주식 혹은 코인용 PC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HTS 프로그램 사용이 목적이신 분들은 꼭 고사양 PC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싱글 코어 성능과 latency가 관건이죠. 여하튼 제 주변에도 주식쟁이들이 많은데 주로 하는 질문이 주식은 i3면 되지? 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이 견적이 딱 그분들한테 적합한 견적이고 듀얼 모니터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어서 50만원대 다중 모니터 사용 주식용 PC입니다. 또 주식용이냐고요? 그만큼 요즘 주식용 PC 문의가 많습니다. 암튼 차트쟁이 분들을 위한 다중 모니터 지원 그래픽카드가 추가되었어요. HDMI 포트가 무려 4개나 있어요. 이런 모니터암 같은 거 하나 설치해 주시면 최대 4개의 모니터까지 사용이 가능하죠.
또다시 50만원대 PC입니다. 이 녀석도 50만원대지만 현존 최강 내장 그래픽이 들어간 르누아르를 사용한 견적이라 비교적 게임 성능이 원활한 제품이죠. 롤이 사양이 낮은 줄 모르시는 분들은 이 컴퓨터로 롤 가능하다고 하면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시다시피 롤 풀옵션 그냥 쌩쌩 돌아갑니다. 물론 고주사율 게이밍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더 윗급의 PC를 선택하시는 게 맞지만, 현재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가 일반 모니터라면 이 제품이 딱이죠. 더불어 피파, 메이플, 발로란트까지 가능하다는 거 아시겠어요? 60만원대 PC입니다. 이번엔 여러가지 게임을 조금씩 하지만 가장 많이 하는 게임은 롤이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이에요. 롤 풀옵은 물론 발로란트 풀옵, 오버워치는 하옵으로 144 모니터 사용이 가능한 견적이고, 일반적인 가정에서 어린 학생들이 게임도 즐기고 온라인 수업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사양이죠. 이어서 70만원대 PC입니다. 앞서 보신 견적에서 CPU가 AMD로 변경되면서 급이 한 단계 높아졌어요. 현재 그래픽카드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구매하셔서 몇 개월 사용하시다가 그래픽카드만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거고, 만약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를 생각하시는 분들의 경우 옵션에서 파워를 600W 정도로 높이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파워 업그레이드 시 추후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는 3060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gaming PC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80만원대 PC입니다.
배그 국민 옵션 기준 평균 70에서 80프레임 정도를 뽑아주는 견적으로 버벅거림 없이 부드럽게 배그를 플레이할 수 있어요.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이나 장시간 PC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옵션으로 구성된 싸제 쿨러를 추가해 주셔도 좋아요. 앞서 보신 견적과 마찬가지로 사용하시다가 그래픽카드를 3060 정도로 업그레이드 하셔도 됩니다. 그 이상은 병목 현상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번엔 90만원대 PC입니다.
고주사율의 게이밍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gaming PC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견적입니다. 배그 국민 옵션 시 평균 100프레임, 오버워치 프로 100프레임, 144Hz gaming 모니터를 사용하셔도 렉 없이 부드러운 게임이 가능한 견적입니다.
100만원대 PC입니다.
바로 전에 보여드린 견적에서 그래픽카드가 1660 슈퍼로 업그레이드된 견적이죠. 8만원가량의 가격 차이지만 게임 성능의 차이가 있는데요. 배그는 국민 옵션 기준 평균 120프레임 이상을 기록하고 오버워치는 풀옵 기준 평균 110프레임 이상. 롤은 뭐 그냥 너무 잘 돌아가니까 이거 하나 있으면 아이언에서 챌린저까지 한 달이면 싹 가능하죠. 참고로 저의 롤 실력은 거의 뭐 구데기 수준이라는 거. 어쨌든 FHD 144 모니터 사용 시에 부드럽고 쾌적한 게이밍이 가능한 견적입니다.
다음 110만원대 PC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060 가격이 그냥 미쳐버렸습니다. 50만원대 후반으로 형성된 그래픽카드 때문에 이 견적을 추천하는 게 맞는지 아닌지 정말 오래 고민했어요. 근데 지금도 결론을 못 내리겠어요. 일단 1660 슈퍼와 3060 Ti 사이에 위치한 유일한 그래픽카드라고 볼 수 있는 2060이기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은 맞지만 가격의 압박이 너무 시게 오네요.
그냥 이런 견적도 있다 정도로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히 1660 슈퍼보다 월등한 게이밍 성능을 보여주는 건 사실인데 3060 기다리거나 큰맘 먹고 3060 Ti로 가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이 견적의 경우 FHD 144 모니터로 오버워치, 배그 모두 풀옵션으로 가능합니다. 그냥 가능한 정도가 아니라 레알 잘 돌아가요. 오버워치는 평균 150프레임 이상, 네, 당연히 144 방어가 된다는 얘기고요. 배그는 풀옵 기준 평균 120프레임, 최저 100프레임 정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두 달 전만 해도 100만원 정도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견적이었는데 그래픽카드 가격부터 케이스 가격까지 전부 다 올라서 마음이 굉장히 아프네요. 견적을 설명하다 보니까 어느덧 해가 졌습니다. 지금 깜깜해요. 눈앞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130만원대 PC가 있어요. 이 녀석이 제 생각에는 지금 현재 구매하기에는 아주 가장 적절한 PC가 아닌가 싶어요. CPU는 5600X를 가져가면서 물론 뭐 그래픽카드가 1660 슈퍼 얘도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좀 사기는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간에 나중에 금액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간 지금 뭐 3060 Ti나 3070 같은 그런 애들로 업그레이드 한다거나 이렇게 갈아타기 위해서 존버를 하기에는 가장 적합한 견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존버 타실 분들은 지금 이 상태 그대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3060 새로 나오는 거 그거 가격 살짝 보다가 가격 좀 싸게 나왔다 싶으면은 걔로 갈아타시면 되고요. 만약에 3060 Ti나 3070으로 그렇게 존버를 하고 계시다가 업그레이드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파워를 700W 정도로 올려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그래픽카드 가격이 내려가야 된다 이 말이야. 근데 언제 내려갈지 모르겠어요.
이번엔 160만원대 PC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지금 부품 시장 상황이 어찌됐건 간에 그냥 나는 내 상황이 우선이야, 돈보다 컴퓨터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견적입니다. 최신 5600X CPU와 더불어 3060 Ti를 사용함으로 3대 게임, 배그, 오버워치, 롤 전부 FHD 모니터로 풀옵은 물론 QHD 모니터 사용도 싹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어서 5600X와 3070 조합의 190만원대 PC입니다.
케이스 또한 급에 맞게 EATX까지 지원하는 큼지막하고 통풍이 시원하게 잘 되는 DLX21 케이스를 사용했고, 저장 장치도 NVMe 고성능 SSD를 사용했습니다. 이 급에서 2만원대 쿨러 사용하는 건 조금 낮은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워낙 발열량이 적은 CPU다 보니까 이걸로도 충분하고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취향에 따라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200만원대 PC입니다.
해당 견적은 다중코어 CPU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견적이에요. 5600X가 워낙 성능이 좋다 보니 5800X와 게이밍 성능 자체에선 큰 차이를 보이지 않지만 다중 레이어 작업, 로우 파일 이미지 편집, 포토샵 작업이나 3D 렌더링 작업, 4K 영상 작업 등 멀티 작업에서 발군의 성능을 보여줄 PC입니다. 예전에는 인텔이 어도비 프로그램에서 더 효과적이었지만 이젠 옛말이 되어버렸죠. 게임도 작업도 이제는 라이젠. 띵!
똥똥똥.
금액이 확 올라와서 260만원대 PC입니다.
이 견적은 전문 게임기라고 불러주세요. PC는 병목 걱정이 없는 완벽한 성능이지만 가격 때문에 대급박에 병목이 걸릴 수 있는 그런 견적입니다. 특별히 터프 조합으로 그래픽카드 LED와 보드, 그리고 CPU 쿨러, 케이스에 나오는 모든 LED 색상을 동기화할 수 있는 일체감까지 가져가는 PC죠. 추가 옵션으로 쿨러 변경이나 고사양 튜닝 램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제우스 램이 램 타이밍에서 일반적인 3200 램들보다 약간의 이점이 있지만 여유가 되신다면 더욱 빠른 3600 CL16, 3200 CL14 램 정도로 올려주시면 더 이상의 업그레이드는 필요 없죠. 라고 했지만 300만원 넘는 견적도 하나 보여드려야겠죠? 무려 5800X와 3080 터프 조합의 견적입니다. CPU, 메인보드, 쿨러, 그래픽카드, SSD, 케이스, 파워 등 모든 부품이 완벽하지만 메인보드, 케이스 등 욕심을 더 부리실 분들은 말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선택을 존중하니까요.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견적들 잘 보셨죠? 견적의 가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나와 최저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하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려독컴퓨터에서 특별히 준비한 특가 PC도 소개해드릴게요. 앞에서 보신 견적들보다 더 파격적인 가격으로 준비한 견적을 소개합니다. 특가 PC 1번입니다. 5600X와 3060Ti 조합에 다나와 현금카드 동일 최저가 189만 1620원에 판매되는 이 제품, 저희 려독컴퓨터에서는 현금카드 동일 특가 180만 8천원에 준비했습니다. 특가 PC 2번입니다. 5800X와 3060Ti 조합에 다나와 현금카드 동일 최저가 217만 440원에 판매되는 이 제품, 저희 려독컴퓨터에서는 현금카드 동일 특가 203만 9천원에 준비했습니다. 특가 PC 3번입니다. 5600X와 3070 조합에 다나와 현금카드 동일 최저가 203만 5330원에 판매되는 이 제품, 저희 려독컴퓨터에서는 현금카드 동일 특가 192만 4천원에 준비했습니다. 특가 PC 4번입니다. 5800X와 3070 조합에 다나와 현금카드 동일 최저가 229만 8730원에 판매되는 이 제품, 저희 려독컴퓨터에서는 현금카드 동일 특가 215만 9천원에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마지막 PC, 특가 PC 5번입니다. 5800X와 3080 터프가 조합된 요 녀석, 다나와 현금 최저가 316만 4,780원에 판매되는 이 제품, 저희 려독컴퓨터에서는 현금 특가 295만 9천원에 준비했습니다. 20만원 이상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뭐 구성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터프야 뭐 없어서 못 사는 그런 제품인 거 아실 거고, 요 올랄랄랄로 요 램 같은 경우에는 100% 삼성 B다이만 사용하는 그런 튜닝 램입니다. 램 성능이 겁나게 좋기 때문에 게임 하시는 분들, 뭐 배그 같은 거 하시는 분들 그냥 프레임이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나요?
아무튼 이번 달 추천 견적은 이전보다 가격이 많이 오른 것이 사실입니다. 고사양을 빨리 장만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당장 사용 중이신 컴퓨터가 너무 느리고 성능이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보여드린 존버 견적이 현재 상황에 가장 적합해 보이고요. 다음 달까지 부품 가격이 오르는 것 때문에 고사양 PC를 하루라도 빨리 구매하셔야 하는 분들은 영상 후반부 견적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